한국을 대표하는 관광지 한라산, 중국인 관광객 충격의 대변 테러 사건 믿을 수 없는 실화다. 지난 구월 삼십일 성판악 코스 하산길 한 등산객이 올린 글 하나가 화제였다. 이 년 만에 왔더니 외국인 관광객이 급증했고 특히 중국인이 가장 불편했다. 그는 썼다. 그 충격적인 장면은 바로 그 아래에서 펼쳐졌다. 바로 길 옆 화단에 육에서 칠 살가량의 아이가 바지를 내린 채 쪼그리고 있는 모습이 목격됐다. 아이 옆에는 여성 보호자가 있었고 휴지로 엉덩이만 닦았을 뿐 대변은 그대로 둔 채 자리를 떠났다. 이 목격자는 사진까지 찍어 게시판에 올리며 분노를 터뜨렸다. 이에 한라산 국립공원 관리소는 즉각 대응에 나섰다. 각 탐방로마다 중국어 안내판을 세우고 순찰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다. 하지만 이 사건은 단발성이 아니었다. 십일월 십일에는 경복궁 돌담 아래에서도 중국인 관광객이 대변을 보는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퍼지며 또 한 번 여론의 도마 위에 올랐다. 제주에서는 용머리 해안에서도 유사한 사건이 신고된 바 있다. 자연과 문화재, 관광객들의 공공장소에서 기본 예절이 무너지고 있는 것인가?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인가?